자, 포커스라고 쓰시고 이거 크게 쓰세요. 청동기, 철기 이렇게 크게 쓰시면 됩니다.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를 문제를 내는 사람들이 보통 유형을 세 개로 나누어서 문제를 출제하는데 그 문제 유형을 먼저 좀 박살내고, 그리고 그 기본서에 들어있는 내용으로 좀 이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청동에다 동그라미를 좀 치시죠. 청동. 이거는 전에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는데 다시 한번 하는 거거든요. 자, 좀 우리 성인분들이라서 좀 죄송스러운데 좀 따라해 주세요. 청동은 귀하다. 한 번만 다시 해 주십시오. 죄송합니다. 우리 성인분들한테 이렇게 따라하게 해서. 청동은 귀하다. 자, 얼굴 좀 봐주시죠. 이 청동은 귀하기 때문에 청동기 시대가 되어도 일상생활용품이나 농기구는 청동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청동제 농기구가 없다는 것. 다시 한번 보죠. 청동은 귀하다. 그러므로 해서 청동제 농기구는 없다. 제가 저번 시간에는 뭐라고 했냐면 다이아몬드 쟁기, 다이아몬드 낫, 다이아몬드 삽 이런 거는 만들면 안 된다고 그랬죠. 선생님 만들면 안 됩니까? 아, 이거 만들어도 되죠, 당연히. 그렇게 질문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 꼭 만들고 싶으면 어떡합니까? 아, 이거 만들고 싶으면 만들었겠죠. 근데 다이아몬드 낫은 상식적으로 안 되잖아요, 말이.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거지. 청동제 농기구는 없다. 이거는 만들어지지 않는다. 청동 농기구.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이게 비교를 좀 잘 하셔야 되는데, 그렇다면 일반 생활용품이나 농기구는 청동제 농기구 없는데 그 공구, 그러니까 공업용 기구들 같은 거 있어요. 이런 것들은 청동기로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왜? 수요 자체가 많지가 않은 것들이니까. 그러니까 귀해서 못 만들어지는 거니까 수요가 많지 않은 것들은 금속재로 만들 수 있죠. 금속이 나타났으니까. 그래서 공구는 청동으로 또 제작이 돼요. 이런 것들은 정리를 좀 잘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청동제 공구 이런 것이 제작되었다 이러면 또 X 이래서 틀리세요.
알겠습니까? 공구라는 게 뭔지 알죠? 그럼 이제 이쪽 한번 해볼게요. 자, 철에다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이것도 이제 한번 따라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철은 흔하다. 한번 다시 해주시죠. 철은 흔하다. 철은 흔하기 때문에 철기 시대가 되면 철제 농기구나 일반 생활용품들이 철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상이 다르죠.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에는 청동기로 된 농기구나 일반 생활용품이 만들어질 수 없지만 철기 시대 때는 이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뭐해서? 흔해서. 이게 중요하죠. 이 흔하다는 걸 알아야 우리가 그런 것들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철은 흔하다. 그래서 철제 농기구 이런 것들이 가능해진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이제 가야 될 게 있어요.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그러면 청동과 철을 한번 비교해 보죠. 자, 우리가 상식적인 거예요. 철이 단단하나요? 청동이 단단하나요? 자, 철이 훨씬 단단하죠. 근데 철이 흔하기까지 하답니다. 그럼 이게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게 어떤 기구라고 하는 것은 이 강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단단하냐 무르냐 이렇게 되게 중요한데, 그러면 청동보다는 철이 기술적으로 진보되어 있는 기구죠. 우리 친구분 깨워요. 경고예요. 한 번만 더 하시면 퇴장당하십니다. 죄송한데 퇴장당해요. 그건 아주 참을 수 없는 분노스러운 짓을 하신 거예요. 주무신다는 건 안 돼요. 여기는 숙박시설이 아닙니다. 여기는 자기의 청춘을 걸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빨리 나가주시는 게 좋아요. 저런 태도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자, 한번 보죠. 그 철은 단단하기도 하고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라고 해야 되나? 싸다고 해야 되나? 그렇죠? 지금으로 얘기하면 이게 흔하니까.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얘기해보면 성능이 되게 좋아. 막 방수도 되고 막 다 돼. 근데 가격이 10만 원이야. 근데 막 방수도 안 되고 막 되게 그 스피커도 막 이렇게 되면 막 안 좋아. 근데 100만 원이야. 그러면 이건 성능도 좋고 10만 원인데 이건 성능도 떨어지고 100만 원이야. 그럼 이게 청동기고 이게 철기거든요. 그럼 청동기는 어떻게 될까요? 없어지겠죠.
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철기 시대가 되면 청동기는 없어져요. 자, 그럼 단 청동이 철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비교했을 때 가지고 있는 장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구리가 섞여 있기 때문에, 친구분 손을 그렇게 하면 계속 졸립다니까. 허리를 꼿꼿이 펴고 있어야 돼. 나이가 20대가 넘은 것 같은데 아직도 그런 자세로 공부하면 빨리 나가요. 팔을 그렇게 개고 있으면 계속 졸립다니까. 자, 한번 보세요. 우리 어디까지 했지? 어? 구리다고? 그러니까 <laughs> 대놓고 그러시면 안 돼. 조용히 와서 얘기해야지. 너 구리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자, 한번 보죠. 철은 이제 단단한데 이 그 청동이 가지고 있는, 철에 비해서 가지고 있는 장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이제 구리가 섞여 있기 때문에 금빛이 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외견상, 그러니까 이제 눈으로 봤을 때 철이 청동보다 훨씬 단단하긴 하지만 아름다움은 뭐가 더 있어요? 청동이 더 있는 거죠. 외견상의 아름다움은. 근데 이 외견상 보는 아름다움도 무시할 수는 없죠. 그렇죠? 우리가 어떤 물건을 고를 때 그건 디자인에 속하는 거니까 아름답다는 건 굉장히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쓸모는 없을 거예요. 그렇죠? 철에 비해서. 그러면 이제 철기 시대가 되면 청동기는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이게 장식적 기능이 더 강해지겠죠. 물론 청동은 처음부터 장식적 기능이 강했던 기구예요. 근데 이제 장식적 기능이 강해지는데 보통 이제 장식적 기능을 가지고 쓰이는 도구들이 뭐냐? 그게 바로 제사용 도구예요. 그러니까 의식을 할 때. 그래서 청동 그릇 이런 거. 그 다음에 무당들이 쓰는 방울. 이런 것들은 막 이렇게 흔들 때 번쩍번쩍 하면 좋잖아요. 이 지금 얘기하면 사이키죠, 뭐 이런 거죠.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철기 때가 되면 그렇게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 철기 시대가 되면 청동기는 의기화되었다 이렇게. 여기서 의기라는 말은 의식용 기구가 되었다 이렇게. 청동제의 의기화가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이 의기라는 말은 뭐라고요? 의식용 기구. 그럼 의식용 기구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그렇죠. 재사용 기구 이런 의미예요. 나중에 복습하실 때 또 이렇게 헷갈릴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좀 써놓으시죠. 자, 이게 이제 첫 번째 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보면 선지에서 선지 읽다가 하여튼 청동제 농기구 이런 거 나오면 다 X야. 뭐 앞에 뭐 말을 그럴듯하게 해도 뭐 청동기 시대 때 뭐 청동제 농기구가 등장하여 농업 생산력이 증대되면서 다 지랄이야 이런 거. 하여튼 청동제 농기구 들어가면 다 지랄이야. 그러니까 시험지랑 대화하지 말라고, 알겠어요? 근데 청동제 농기구 들어가면 다 지금 지랄이야, 지랄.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첫 번째 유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우리나라의 청동기 시대 때 청동검이 하나 있는데 그 검이 북방 시베리아 계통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우리나라 보통 청동기 시대 때 청동기 제품은 북방 시베리아 계통의 영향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수험생들이 북방 시베리아 계통 이러면 그림 안 그리셔도 돼요. 북방 시베리아 계통이 어디냐면 이제 이쪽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쪽. 우리 그 고등학교 때 지리 시간에 그 시베리아 기단, 뭐 오호츠크, 물론 기억은 안 나시겠죠, 고등학교 때니까. <laughs> 시베리아 기단, 오호츠케 기단, 뭐 북태평양 기단, 뭐 이런 거 배우거든요. 다 배웠어요. 추억이 돼 있어서 그렇지. 근데 이제 이 청동기 시대 때 청동기는 대부분 이 북방 시베리아 계통의 사람들이 쓰던 것을 그대로 받아서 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청동기 시대 때 청동기는 북방 시베리아 계통이에요. 북방 시베리아 계통이죠. 이게 무슨 검이냐면 비파형 동검이에요. 그래서 비파형 동검은 중국 악기 비파 형태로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커요. 그러니까 이 한국인의 체형이 잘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큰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쓰던 거냐, 쟤네들. 쟤네들 북극곰이잖아요, 쟤네들. 뭐 이렇게 털 막, 그치? 뭐 그렇잖아요? 쟤네들이 쓰던 거를 갖다가 쓰니까 당연히 체형이 잘 안 맞죠. 이게 이제 비파형 동검이에요. 근데 이 동검이, 자 보세요. 또 어떤 걸 동검이라고 하나. 자, 이게 동검이에요, 이게. 근데 이제 동검을 이렇게 쓰는데 이게 무겁고 커. 크고 무거워. 이게 잘 안 맞아. 왜소한데 나는. 그럼 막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 동검이 어떻게 되겠어요? 쓰다 보면 작아지겠죠.
불편하니까 작아질 거 아니에요. 자기 체형에 안 맞으니까. 그래서 철기 시대가 되면 세형 동검으로 바뀌어요. 이 세자는 가늘 세자예요. 가늘다 할 때. 응? 팔목이 가늘어요, 얇아요? 나 팔목이 얇아. 이러면 신민숙 선생님한테 혼나요. 팔목은 뭐 한 거예요? 가는 거죠. 팔목은 굵고 가늘고 거예요. 나 팔목 얇아. 팔목이 어떻게 얇아? 공무원 되실 분들은 이런 거 잘 구분해서 써야 돼요. 이게 가늘 세자예요. 이게 세형동검인데. 세형동검. 이 세자는 무슨 세자라고요? 이게 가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그 저거 목포 세발낙지. 그치? 그게 가늘 세자 쓰는 거야. 막 바보같이 낙지가 세 개가 있는 게 아니고 낙지가 발 세 개 있으면 뭘 먹어? <laughs> 가는 거야, 낙지가 발이. 그러면 이제 이거 한번 봅시다. 세형동검은 그럼 이제 가늘어진 거니까 좀 작아진 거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한국인의 체형에 딱 맞춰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 역사학계에서 뭐라고 하냐면 한국식 동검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세형 동검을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한국식 동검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게 같은 말이에요. 이제 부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봅시다. 시험 문제에서 세형 동검이 이렇게 나왔어요. 예, 이제 이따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가늘어요. 근데 이 동검이 이제 나왔다고 봅시다. 그러면 다음 자료에 제시된, 그러니까 사진에 제시된 동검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보면 세형 동검이 뜨면 무조건 답은 뭐냐? 한반도 독자적 청동기 문화가 나타났다예요. 이 말이 이제 이 단어가, 이 문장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셔야 돼. 한반도 독자적인 무슨 문화? 청동기 문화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 이제 다른 말로 좀 문장을 바꿔보면 청동검의 독자적 변화 발전이 일어났다. 이래도 상관없죠. 엉덩이, 궁뎅이 이런 거죠. 근데 그거 아세요? 엉덩이, 궁뎅이 다르대요. 제가 이 표현을 계속 쓰니까 어떤 분이 그 볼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엉덩이는 여기고 궁뎅이는 여기래요. 그리고 두 개를 합쳐서 볼기라고 한대요. 그 시간에 단어를 외웠으면 좋겠어요. 그 시간에 <laughs> 숙어 하나를 더 외워야지 그거를, 아, 엉덩이 궁뎅이 차이가 있는데 이러면서 이거 올리지 말고.
한반도 독자적 청동기 문화가 나타난다. 한반도 독자적 청동기 문화가 나타난다. 자, 우리 이제 수험생분들께서 공부하시다가 나중에라도 선생님, 아니 여기가 철기인데 이게 왜 청동기 문화죠? 이제 우리는 이런 분이 없어야 돼요. 제가 이제 한번 다시 얘기할 테니까 잊으시면 안 돼요. 저희 어머님은 농사를 지세요. 저희 어머님은 신석기인이 아니에요. 철기 시대 때도 충분히 무슨 문화는 나타날 수 있어요. 당연하죠. 철기 시대 때 왜 청동기 문화가 안 나타나요? 나타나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문장에서 중요한 키는 그럼 뭐가 되는 거죠? 독자적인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정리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상황극을 좀 만들어 보면, 그러니까 내가 청동기인이에요. 그럼 청동기 시대 때 청동 그 검은 비파형동검이니까 이렇게 쓰면서 무거워 막 이러면서 쓴 거죠. 이러면서 쓰다가 이제 이게 작아진 거예요. 편하게. 그러니까 이거는 독자적이 된 거죠. 누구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니고 자기 몸의 체형에 맞게 바뀐 거니까. 그래서 이걸 한반도 독자적 청동기 문화라고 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동기 시대 때 청동검은 독자적이지 못했다. 그냥 북방 시베리아 계통의 사람들이 쓰던 것을 가져다가 썼는데 사용하다 보니 불편해 하니까 이것이 한국인의 체형에 맞게 세형동검으로 바뀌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유형이에요. 가장 문제 많이 출제되는. 그리고 이제 세형동검이 이 독자적이라는 말이 중요하다며요. 이 독자적인 걸 보여주는 또 하나의 유물이 있어요. 그게 바로 거푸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거푸집도 청동을 찍어내는 주조 틀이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헷갈리시면 안 되냐면 세형 동검도 청동검이고 거푸집도 청동을 찍어냈던 주조 틀이지만 시기는 철기니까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아까 전에 했던 걸로 또 해볼까요? 청동기 시대 때 청동제 농기구 없어요? 그럼 청동기 시대 때 농기구는 대부분 뭐겠어요? 돌로 돼 있겠죠. 그러니까 돌로 된 농기구가 제일 많이 나오는 거예요. 청동기 시대 때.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반달 돌칼, 그러면 뭐 돌칼, <laughs> 신석기 이러면 이제 가는 거죠.
그걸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그런 걸. 왜냐하면 문제를 내는 사람은 그 정도는 생각하고 내겠죠. 응? 그러니까 철제 보습 이렇게 주고 그것도 한글로 써서 다음 시대의 특징으로 알맞은 것은, 그럼 이게 철기 시대를 묻는 거구나. 이렇게 푸는 거는 설사 이 문제가 나왔다고 합시다. 이게 변별력이 있겠습니까? 거푸집입니다. 거푸집. 청동 주조 틀이에요. 청동기 주조 틀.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에? 뭐야? 이런 거 이제 하나 봅시다. 시험 문제 보면 이거는 이제 북방 시베리아 계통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철기는 뭐냐? 이거는 중국 계통이래요. 그럼 이제 수험생분들께서 또 이제 뭐라 하느냐? 선생님, 철기는 독자적이라며요. 왜 중국 계통입니까? 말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철기 시대 때 나타난 청동기 문화는 독자적인 것이고, 다시 한번 너무 중요한 거니까, 철기 시대 때 나타난 청동기 문화는 독자적인 것이고, 철기 시대의 철기 문화는 중국 계통이고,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가 나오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합시다. 철기 시대 때 청동기 문화는 독자적인 문화를 형성하고, 철기 시대 때 철기 문화는 중국 계통이고, 이렇게 구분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유형 끝났습니다. 두 번째 유형. 자, 이제 세 번째 유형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거친 무늬 거울이라고 좀 써주세요. 그리고 이 거친 무늬 거울은 철기 시대로 가면서 잔무늬 거울로 바뀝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거울의 그 뒷면의 무늬가 거칠었는데 이게 이제 자라진 거니까 금속 공예 기술이 좀 세련스러워졌다, 뭐 발전했다 정도로 넘어가시면 되고, 마지막에 미송리식 토기가 있어요. 물론 이제 청동기 시대 때는 미송리식 토기 이외에도 많은 토기들이 있습니다. 이따가 이제 배울 건데 일단 미송리 토기만 써놓고요. 그리고 여기다는 뭐 굳이 뭐 써놓을 필요는 없는데 쓰세요. 덧띠 토기 라고만 써놓으시죠. 세 번째 유형 들어가겠습니다.
자, 따라 한번 해주세요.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미송리식 토기. 자, 이 세 개의 유물이 있죠. 이 세 개의 유물이 발견되는 지역, 그렇죠? 이 세 개의 유물이 발견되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세 개의 유물 중 두 개 이상이 발견되면 우리 한국 역사학계에서는 그 지역을 고조선이라고 봐요. 근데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발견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유물 중에 몇 개 이상이 발견되면, 그러니까 한 지역에서 두 개 이상이 발견되면 이거를 우리 역사학계에서는 어디의 영역이라고 보는 거예요? 청동기 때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가 고조선이었죠. 물론 오늘 배우게 되실 거예요. 한번 보죠. 그럼 이제 정리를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화살표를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이렇게 쳐보고 이 세 개 중에 <laughs> 그리고 선생님 저는 여기 왼쪽에 공간이 없는데요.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우리가 지금 그 저기 뭐 진달래밭, 개나리밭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알아서 필기하세요. 알아서. 본인이 보시기 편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죠. 본인이 보시기 편하면 돼요. 본인이 보시기. 응? 이게 두 개 이상이 발견되면 이 유물 중에서 두 개 이상이 발견되면 이곳은 뭐라고 본다? 그렇죠. 고조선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고조선의 영역이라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플러스 하나 해줘야 될 게 이따가 배울 텐데 북방식 고인돌까지 합쳐줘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북방식 고인돌은 유물이라기보다는 유적에 가깝죠. 그러면 이제 북방식 고인돌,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미송식 토기 이 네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발견되면 이곳을 뭐라고 한다? 고조선의 영역이라고 본다. 그래서 우리 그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 보면 고조선 지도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북방식 고인돌과 비파형 동검이 같이 발견되는 지역을 고조선의 영역으로 탁 묶어놨어요. 교과서상에는 북방식 고인돌과 뭐가 같이 발견되는? 비파형 동검이. 요게 세 번째 유형입니다. 근데 이도저도 없이 물어볼 때 있어요. 자, 보세요. 다음 중 고조선의 영역과 관련 없는 유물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그럼 뭐 1번 세형 동검, 2번 거친 무늬 거울, 3번 미송리식 토기, 4번 북방식 고인돌. 그러면 1번 세형 동검, 이게 정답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네 개 중에 두 개 이상이 같이 발견되면 고조선이지만 그렇게 안 물어보고 다음 중 고조선의 영역과 관련이 없는 유물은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으니 이 네 개를 잘 머릿속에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미송리식 토기, 북방식 고인돌. 자, 한 번만 다시 갈게요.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미송리식 토기, 북방식 고인돌. 아, 이 정도는 수업할 때 암기가 끝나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를 습의 영역으로 가져가면 안 돼. 이런 거는 학을 할 때 끝나버려야 돼. 우리 아까 전에 신석기 유적지 있죠? 이런 건 습의 영역이야. 지금 한번 해볼까요? 그래, 그건 습이야. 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 여러분들 뵀을 때 말씀드렸던 학의 영역과 습의 영역을 구분을 잘 하시면서 공부하시는 것이 학습 효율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 저랑 같이 이렇게 이게 수업을 할 때 끝내버려야 될 것들은 그냥 빨리빨리 해서 끝내버리는 거야. 그리고 습의 영역은 수업할 때 자꾸 이걸 생각하지 말고 수업에 집중하도록 해야 돼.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미송리식 토기, 북방식 고인돌, 이런 거는 고조선의 영역과 일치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이 유형 세 개를 이제 머릿속에다 이렇게 딱 넣어놓으신 상태에서 청동기 시대를 들어가시면 됩니다.